본문에서 보면 예수님은 바로 선한 목자다. 우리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또 11절에서도 나는 선한 목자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바로 우리 양되는 우리 백성들, 우리 성도들을 항상 지키시고 또 푸른 초장으로 또 먹을 것이 많은 그런 풍성한 초장으로 인도하는 바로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자신이 그 양들을 인도하고 지켜주는 선한 목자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8절에 보면 선한 목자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바로 누구냐면 예수님보다 먼저 온 자. 여기에서 예수님보다 먼저 왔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진정한 목자인데, 예? 마치 자신이 예수님보다 더 대단하고 예수님보다 뛰어나고 그래서 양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목자라고 내세우면서 예수님보다 앞서가는 사람, 이런 말인 거예요. 우리는 다 양이기 때문에 누구를 뒤따라가요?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8절에 보면 예수님보다 더 잘난 척하고 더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예수님 앞에 서 가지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양의 진정한 목자가 아니라 그들은 절도, 한마디로 도둑, 이런 말인 거예요. 남의 것을 훔쳐가는 강도, 도둑. 그래서 절도요 강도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양의 특징에 대해서 봤죠. 양은 자기 목자의 음성을 듣고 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목자가 아니면 그들의 음성을 듣고 놀라서 우리 목자가 아니야 라고 하면서 도망을 가는 것이 양이라고 그랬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목자이시기 때문에 양들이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14절에 보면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양의 습성이에요. 양은 자기의 목자의 음성을 알아요. 그리고 목자는 양들의 이름도 알아요. 예? 점박이 나와, 아롱이 나와 이러면 벌써 다 이렇게 목자는 양들에게 그 이름을 불러주면 양들이 이 목자의 음성을 알고 따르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것을 비유로 예수님이 바로 우리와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과 예수님의 관계를 양과 목자의 관계로 설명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7절에 보면 예수님은 바로 자기 자신이 양의 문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양의 문. 양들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들어가고 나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들아, 해가 떴다. 이제 저 푸른 들녘에 가서 밥을 먹으러 나가자. 이러면 양들이 나와서 이제 그 꼴을 먹으려고 막 나가는 거예요. 또 저녁이 되어서 해가 어둑해질 때가 되면 얘들아 이제 집으로 들어가자. 우리에 들어가. 이러면 또 양들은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 목자가 열어주는 우리의 문을 열고 그 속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출입하는 바로 그런 그것이 바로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지만 10절에 보면 도둑, 절도, 강도들이 오는 것은 양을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려고 오는 걸까요? 그렇죠. 누구를 도둑질하는 거예요? 양을 훔쳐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우리의 영혼을 훔쳐가는 마귀와 그리고 주님을 믿지 않은 악한 종들, 바로 누구냐면 마귀의 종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귀의 종. 그래서 이 세상에도 보면 이단 사이비, 진리가 아닌 거짓된 것을 가르치면서 양들을 유혹하고 미혹해서 이리 와서 나를 따라 라고 하는 이런 거짓된 삯꾼 목자들이 있다 그랬어요. 12절에 보면 삯꾼이다 그랬어요. 삯꾼이란 말은 뭐냐면 여기서 삭시란 말은 돈 받고 돈을 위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일만 딱 한다 이 말인 거예요. 응?
하지만 진정으로 양떼를 아끼는 목자는 그 양이 어려움을 당하거나 위험을 겪거나 또는 아주 큰 맹수가 막 이 양을 잡아먹으려고 달려오면 그 맹수가 무서울 텐데도 이 목자는 어떻게 할까요? 자기의 목숨을 걸고 그 맹수와 싸워서 맹수를 쫓아내는 거예요. 응? 이리도 쫓아내고 곰도 쫓아내는 거예요. 예? 바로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 양을 위한 목자죠. 그죠? 왜냐하면 그 양이 누구 것이기 때문에? 맞아요. 그 목자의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거짓된 그런 삯꾼 목자는 양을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맹수가 나타나도 에라 모르겠다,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막 도망가기 바쁘겠죠. 그것은 양을 위해서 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12절에 보면 삯꾼은 목자가 아니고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그랬어요. 그리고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해쳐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진정한 선한 목자는 어떻게 하겠어요? 목숨을 걸고 자기 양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이 17절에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요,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예수님은 이와 같이 양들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는 바로 그런 분이에요. 응? 예수님께서 우리 양들 이 목숨 내어놓고 지키신 일이 바로 무슨 일이었어요? 그렇죠. 바로 예수께서 양들인 우리를 위하여 친히 그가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우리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11절 하반절에도 보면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예요.
그리고 그 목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 양들의 영혼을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놓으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써 바로 우리의 영혼을 예수님이 살리고 또 악마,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고통하고 거짓된 목자들한테 짓눌려 가지고 고통하고 사지로 끌려가는 그런 우리들을 예수님이 자기의 목숨을 버려서 우리를 구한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자, 말씀을 맺어봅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선한 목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양들은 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양이기 때문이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목자, 선한 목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예수님의 음성 듣기를 좋아해야 돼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예수님의 양인 거예요. 이런 예수님의 양이 되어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바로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는 선한 목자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선한 목자가 되시고 우리로 하여금 꼴을 먹게 하시며 또 문이 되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 출입하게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신실하지 아니하고 거짓된 종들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모든 일들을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참되고 진실한 목자는 자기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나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그런 또한 착한 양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